자, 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가온전선에 큰 상승이 있었죠. 자, 여러분들한테 기운 한번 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온전선 파이어! 아, 한번 소리고 지르고 나니 조금 민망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수익금만 팍팍 늘어나면 되지요. 기분 좋으시면 되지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가온전선의 대상승에 현재 신고가를 찍어줬는데 시작점이 될 수 있는가 한번 분석해보고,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자, 기본적으로 단단한 회사인지를 분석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시작 전에 조금 부탁드리겠고, 영상 잘 준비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시황 먼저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고가, 최고가, 어이구 좋네요. 최고가 팔만 육천팔백 원 신고가를 갱신해 줬고요. 현재 종가 팔만 오천팔백 원까지 밀려있는 상황. 이 정도의 큰 상승의 변동성을 고려하면 내려오려고 하는 움직임은 아닌 듯 싶습니다. 자, 해당 차트를 보면 떠오르는 게 없습니까? 저는 먼저 떠올랐던 게 가온전선의 같은 엘에스 계열사, 자, 엘에스 일렉트릭이 생각이 나는데요. 자, 그럼 잠시 엘에스 일렉트릭 차트 좀 볼게요. 자, 느껴지시죠? 엘에스 일렉트릭이 만들어냈던 차트. 자, 이러한 빼꼬미들, 자, 고점을 계속 높여주며 저점을 계속 높여주는 수렴형 조정이 나왔었죠. 한 번의 상승 그리고 파동을 그리며 상승형 조정. 자, 이 모습을 그려줬는데 그 이후에 돌파했을 때 강력한 상승을 보였다. 자, 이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 우리의 가온전선 앞으로의 미래 모습일 수 있다. 자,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그 근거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게 첫 번째 상승에서의 큰 거래량. 다시 가온전선으로 돌아와서 보더라도 앞선 모양에서 큰 거래량과 고점을 높여주고 있는 트렌드라인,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자, 이거는 시간 외에서 잠깐 한 거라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요러한 모습, 아직 큰 상승 이후에 조정 파동이 크게 나오고 있는 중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방향은 결정이 됐다. 전력 설비의 수혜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회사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할 건, 혹시 상단 저항을 크게 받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파동은 이어질 것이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걸 상상하셔야 돼.
그러면 시간을 투자하면 반드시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는 자신감, 믿음, 그걸 먼저 차트상에서 데이터를 근거하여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 시나리오가 맞을 경우를 생각해 보셔야죠. 여러분도 이러한 자리에서 파동에서 충분히 매집을 하셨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자기 자산의 오십 퍼센트를 단 몇 개월 만에, 뭐 길게는 일, 이 년 안에 늘린다는 게 엄청나게 대단한 일 아닙니까? 공부방에 짚어드렸죠. 전력 설비가 그냥 싹쓸이 한다고. 두산에너빌리티, 효성중공업 미쳤습니다. 이백사십만 원 갔어요. 이백사십만 원, 이십사만 원, 뭐 몇만 원 하던 최저점 팔천구백 원에서 백 배 넘게 올랐죠. 자, 거기에 후발주자로 엘에스일렉트릭도 최근에 강력한 상승, 현대일렉트릭 말해 뭐합니까? 산일전기, 대한전선, 가온전선. 자, 이 친구들을 주목했던 이유가 있죠. 자, 기본적으로 이 회사들은 매출과 실적이 모두 뒷받침되며 에이아이 트렌드에 없어서는 안 된 사 차 산업의 필수인 현재 원유와 마찬가지인 전력, 전력, 로봇도 전력, 자동차도 전력, 가장 중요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사 차 산업의 핵심, 뭐 기타 등등등 말해 뭐합니까? 자, 중요한 건 여러분도 아실 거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돌아서 계속 가는 현재 장세에 맞다고 볼 수 있죠. 자, 따라서 엘에스일렉트릭 또한 공부방에 정확히 찍어드렸죠. 시월 이십일 날 편입 종목. 자, 그 전부터 추천은 드렸지만 현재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최근에 삼십이만 사천 원. 자, 이 정확한 변곡 지점에 여러분들한테 손실을 안겨드리는, 아니 수익을 안겨드리는 손실이 없는 자리들. 자, 그래야 편안하시지 않겠습니까? 그 이후로 큰 상승이 나왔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단 며칠 만에 벌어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효성중공업 실적이 미쳤습니다. 순이익 오십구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삼 퍼센트 증가, 매출 뭐 말해 뭐합니까? 자, 이거를 보시면 매출보다 이익이 증가를 한다는 거는 최근에 전선, 전력, 전선 설비가 고부가로 넘어가는 거예요. 초고압, 해저케이블, 해상풍력, 에이치브이디씨. 자, 이러한 것들이 기존의 저가 이런 거를 뛰어넘는 시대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왜냐? 전력이 어마무시하게 필요하니까. 그러면 기존 인프라로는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대형 사이클이 오, 오고 있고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효성중공업 아주 끝장을 봐보자고 추천 주구장창 드렸죠. 이십사만 원부터 최근에 백사십팔만 원까지 십일월, 시월 십일인데 벌써 이놈의 주식은 끝도 없이 올라가. 자, 이러한 시대 흐름입니다. 가온전선이 뭐 이렇게 된다고 해서 이걸 갖고 온 게 아니에요. 하지만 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같은 패턴이 지속되고 있다. 자, 요러한 부분을 뚫어 올리는 지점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엘에스일렉트릭도 마찬가지고 추천을 정확히 집어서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전력 설비에 대한 흐름을 알고 있으니까 엘에스일렉트릭 또한 오만 원부터 주구장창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따라서 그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는 가온전선, 자, 체크해 두셔야겠죠. 자, 따라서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내용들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독자들이 벌써 이만 삼천백 명이 넘었어요. 이분들만 특혜를 가지고 가면, 특혜라기보단 좋은 혜택을 가지고 가면 아쉽죠. 여러분도 이 대상승장에 수익을 가져가셔야 합니다. 하락장이 아니에요. 따라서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자, 만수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시황에 맞는 실시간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고, 공시면 공시, 실적 같은 거 다 보실 수 있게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무료로 심지어 운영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만수가 잡아드리는 내용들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들어오실 때 문자 팔 번만 딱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그러면 비밀 가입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아요. 자, 따라서 귀찮게 해드린 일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 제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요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말하는 사이에 벌써 신고가 근처로 다시 갔네요. 자, 오랜만에 꽉 찬 아름다운 양봉 봅니다. 자, 여기서 거래량에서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일봉입니다. 일봉. 자, 충분한 거래량들이 나왔죠. 하지만 한 번에 작은 거래량, 자, 이것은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갔다는 거죠. 저항이 이 부근, 이 부근엔 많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전고점 부근이 많이 비어 있었다. 자, 그렇다면 이대로 쭉쭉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시나리오를 잡아드리면 밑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은 푸근하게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날이 완벽히 돌파한 이후에 확인 매매라고 하죠. 추격 매매라고도 하고요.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자, 그것도 간단하게 가장 거래량을 보셔야 됩니다. 자, 현재 거래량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자, 엑셀레이터가 <clears throat> 밟혀야 된다는 얘기죠. 가속도가 올라가면서 쭉. 자, 왜냐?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조그만 툭 밀어도 쭉 떨어질 수 있는 지점이란 걸 인지하시고 떨어지면 받는다. 자, 왜냐? 엘에스 일렉트릭도 그랬지만 파동을 그려줬잖아요. 자, 따라서 밑에서 사셔야지. 그냥 올라가면 내 것이 아닐 수 있고 고점을 돌파시 사면 확인 매매가 자 필요하단 걸 자 말씀드리고, 자 하지만 분명한 점은 <clears throat> 데이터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어요. 자, 조금 식혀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식혀줄 때 자, 사, 사는 걸 추천드리며 추격 매매는 위험합니다. 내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 시나리오는 짰지만 욕심을 버리시란 걸 저 만수는 추천을 드리고, 현재 수급을 이끌고 있는 건 이제 기관, 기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 번에 큰 물량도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내려오더라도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회사라는 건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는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시간을 투자하면 반드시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란 걸. 자, 그리고 이런 상승을 바라볼 수 있게 해드리는 건 역시 매출이죠. 가온전선의 매출액은 지극히 우상향을 하고 있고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매출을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십 퍼센트 폭발적인 북미 시장을 잡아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미 시장이 벌써 삼 년 사이에 네 배 증가. 가온전선에 죄송합니다. 아우 만수 목이 메어. 영상 찍기 힘들어요. 자, 이 와중에 구독과 좋아요. 아우 힘들어, 살려줘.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자, 끊겨서 죄송합니다. 자, 다시 이어나가면 가온전선의 북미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중요한 지역이라는 거죠. 자, 거기다 중요한 건 엘에스 커스를 인수하면서 자금이 빵빵해졌다. 돈이 많아요. 연간 삼백억의 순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생겼고, 자, 모회사인 엘에스전선의 낙수효과, 자, 초고압 집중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중저압 시장의 독점 강화, 자, 이러한 낙수효과가 있고요. 자, 글로벌 전력 인프라는 말해 뭐해 합니까? 아마존도 칠억 달러를 한국의 전력에 투자를 하겠다고 했죠. 자, 그러한 수혜도 있고요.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의 해상풍력 신사업까지. 자, 남들이 하는 거 좋은 거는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 있지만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의 뿌리에 자리 잡으셔야 됩니다. 가온전선이란 회사는 이렇다. 자, 따라서 크게 돌파를 실패한다 하더라도 다음 파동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자, 요 지점 인지하셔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더 큰 삼각수렴이 완성이 되겠죠. 자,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가장 고무적인 건 조금 크게 보시면 거래량 힘을 별로 안 썼는데도 큰 양봉을 그려줬다는 점, 풀 스택입니다. 풀 스택. 자, 큰 저항이 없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 따라서 조정이 온다 해도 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시월 십구일에도 조정이 크게 온다는 생각은 조금 하지 마시라고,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는 현재 과정이다. 우리나라 위상이 얼마나 커졌습니까? 전세계 요새 증시 대장이 우리나라라고 그만큼 많이 눌려 있었잖아요. 자, 따라서 이러한 긴 시간 동안의 조정보다는 방향을 바로 보여주거나 아니면 작은 파동들을 그려 나가면서 다시금 상방 트라이를 한 이후에 새로운 영역으로 진입할 수도 있는 좋은 자리란 거 오늘 다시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섹터별로 굉장히 움직임이 빠릅니다. 자, 미친 듯이 섹터가 종목이 전환이 된다. 잡아내기 어렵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십일월 장사를 망하게 된다. 자, 미리 준비하셔야 돼. 공방에 들어와서 현재 금리 인하를 했죠. 자, 그러면 다음 장세에 대한 대비. 자, 그래서 바로 오늘 로봇 바이오들이 날뛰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찝어드렸죠. 십일월 월봉이 스타트하면서 가장 좋은 업종이 뭘까? 제약 바이오와 이제 글로벌 빅파마, 자, 비만 치료제, 자, 얘네들을 분석을 하고 집중을 했죠. 자, 그래서 짚어드린 종목 인벤티지랩, 나이벡, 올릭스, 한미약품, 디앤디파마텍, 자, 이러한 기업들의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 자, 따라서 얘네들을 줄줄이 추천을 드렸었죠. 자, 시월 이십구일에 디앤디파마텍도 드렸고, 올릭스, 디앤디파마텍 구월에도 드렸고, 자, 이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시월 이십구일 날 큰 상승을 알리는 시작점에 추천을 드렸죠. 자, 따라서 하나의 종목에 너무 사랑에 빠지시면 안 되고 흐름 섹터 돌고 도는 시장 장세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어려우신 분들, 자, 나만 소외된 것 같다, 자, 하시는 분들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체질 개선하셔야 합니다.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자, 그러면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낮이건 밤이건 새벽이건 눈이 오나 밤이 오나 여러분들한테 비밀 가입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클릭해서 들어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당연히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실시간 종목들, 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공부하시고, 그냥 거저 얻어지는 거 없습니다. 본능의 감대로 어, 올라갈 것 같아. 물론 이렇게 해도 벌 때가 있죠. 하지만 결국 부러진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자, 십일월 분석들도 어느 정도 끝내놓은 상태니까 자, 이번 달 계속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무료로 운영되니까 편안하게 들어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번호만 저한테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팔 번 잊지 마시고요. 자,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 자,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 있으니까 요거 클릭하시면 팔이 적히는 문자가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저한테 문자가 전송되니까 자, 이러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영상 찍고 분석하고 자, 분골 세신할 테니 저 만수의 시간을 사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